제 차 옆에 이런 바위가 있어요. 네, 올라갈 수 있게끔 계단이 있으면 올라가고 싶은 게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해요. 엄청 가파르네요. 올라가면 view가 훨씬 좋겠죠? view가 훨씬 좋아요. 다 보이죠? 시원하다. 근데 하나 좀 아쉬운 거는 물 색깔이 되게 좀 탁해요. <laughs> 에메랄드 빛이었으면 너무나 좋았을 텐데. view 진짜 좋다. 뒤에는 바로 산이 있어요. 큰 산은 아니지만 조그마한 산이 있고 정면엔 다 바다라 이 방파제라 그런지 낚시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, 보니까. view가 너무 좋다. 내려가야겠죠? 오, 여긴 조심해야겠네요, 진짜. 이렇게 오면 요미가 <laughs> 왜? <laughs> 뭐가 이렇게 억울해 또. <laughs> 씹어 먹어야지. 씹어 먹어야지. 나중에 또 토하려고. 어? <laughs> 이놈의 새끼, 이놈의 새끼, 이놈의 새끼. 들어가자. 들어가자. 들어가자.
뭐해? 나가볼까? 기다렸어? 가보자. 빨리 나갈 거야. 맘마? 맘마. 기다려봐. <laughs> 짠. 아이고. <laughs> 응? <laughs> 괜찮아? 맛이? <laughs> 너무 컸지? 응. 아니, 괜찮아. 이거 먹어, 이거. 응.
<laughs> 얘 청소기야? 이렇게 잘 먹어. 음? <laughs> 쩝쩝쩝쩝 거리는데. <laughs> 쩝쩝쩝쩝. 요미 쩝쩝쩝쩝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 왜 달랑달랑거려? <laughs> 기다려봐. 음? 음? 아이고, 떨어졌대. 음? <laughs> 아이고, 맛있네. 마지막이야. 기다려봐, 요미. 짠. <laughs> 다 먹었네. 이거. <laughs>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응? <laughs> 제가 어제 다른 곳을 갔다가 다시 아침에 돌아왔어요. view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시 한번 소개시켜드리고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왔거든요. 바닥도 여기는 자갈입니다. 자갈. 발소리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자갈이고, 그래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많이 보기 힘들잖아요. 자갈이 깔려있는 바다. 길이 이렇게 잘 돼 있는데 이쪽에서 캠핑하면, 백패킹이나 이런 걸로 캠핑하면 되게 한적하게 혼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여기까지는 물이 안 들어올 거니까. 만약에 제가 백패킹을 한다면 이런 데서 했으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. 바닥도 모래라 푹신푹신 할 거고, 요미도 여기 있고, 이 자리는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옆에는 이제 그늘 있고, 옆에는 또 해 있고, 앞에 view는 이렇고, view가 진짜 깡패니까 개인만의 공간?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, 보니까. 그리고 돌을 좀 쌓아 두셨네요. 되게 궁금한 동굴 같은 게 하나 있더라고요, 여기에. 그게 생각나가지고 딴 데 갔다가 오늘 아침에 다시 왔습니다. 여기서 물이 떨어지나 봐요. 네, 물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있고, 네, 여기에 계속 물이 떨어집니다. 깨끗한 물은 아닐 거예요, 아마. <laughs> 그리고 저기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, 네, 이렇게 동굴같이 그냥 이렇게 돼 있고, 실제는 되게 어두운데 이 카메라 영상에서는 되게 밝게 찍히네요. 뭔가 신기해가지고 와봤어요, 여기는. 네, 요미는 겁먹어가지고 어두운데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겁먹어서 들어오질 않고 여기 있어요, 그냥. 요미 <laughs> 왜 겁먹었어?
응? 겁먹었어, 겁쟁이. <laughs> 없어. 하나 먹었으면 됐지. <laughs> 뭐야. <laughs> 너 네가 걸어서 안 왔잖아. 오빠가 안고 왔잖아. <laughs> 왜? 왜? 다시 돌아와서 이렇게 쭉 보면 곳곳에 캠핑할 수 있는 그런 view가 많아요. 이렇게 돌을 세워두셨네, 다들. 이 자갈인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바다도 예쁘지만 온통 다 자갈 투성이잖아요. 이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소리도 듣기 좋고 광활한 바다가 또 보이고, 우와, 좋다. 바로 이 앞까지 물이 들어와요. 앞에는 큰 바위가 있고, 바위라고 해야 되지 이걸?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? 아무튼 큰 돌덩이가 있고. 이리 와. <laughs> 짜잔. 빨리 집에 가고 싶구나, 요미야. <laughs> 알았어. 너 그만 찍고 오빠 안아줄게. 이리 와. 응, 이리 와. 오빠 안아줄게.
집에 갈까 이제? 산책할 만큼 했지? 그지? 산책할 만큼 했지? <laughs> 이거 하나 먹고 가자. 간지러워.